여러분, 오늘은 레이싱도 레이싱이지만 저는 제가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내가 살았던 동네들 다 돌아다녀 보고 싶어. 그리고 내가 여행 갔던 동네들. 오늘은 레이싱은 뭐 사실 내가 뭐야 아니 어? 나 이거 아예 설정이 안 돼 있나봐. 어, 뭐야. 아니, 키보드 말고 나 패드로 하고 싶다고. 일단 W로 갑시다. 일단 W로 가볼게요.
They need to generate excitement.
팔로워가 늘어났어?
That's how fans flock to them.
야, 내가 거의 한 4달 동안 얻은 팔로워를 너는 지금 튜토리얼 동안에 얻었어? 금융지구, Finance District. 어? 저 어느 건물인지 말씀드릴 순 없지만 이 동네에서 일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안 생겼거든. 이렇게 안 생겼거든. 이게 월드 트레이드 센터 새로 생긴 거예요. 원타워. 그리고 World Financial Center가 여기 이렇게 있고 건물들이 더 많이 있어야 돼. 훨씬 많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건물들이 중요한 건물들만 있고, 아, 지도를 축소해서 다른 건 어쩔 수 없겠죠. 아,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물들이 다 있는 게 아닌 거지. World Financial Center 이렇게 모자 쓴 게 이렇게 일렬로 4개가 있지가 않아. 요렇게 딱 모자만 이런 게 되게 큰 블럭에 4개가 딱 모여 있고, 그리고 이 정도 내려가면은 여기 배터리 파크 여기가 이렇게 가깝지가 않아. 지금 굉장히 약간 비약돼 있어.
일단 나 집에 가자. 나 집에 가고 싶어. 집에 가보자. 여기서 뭐야? 저지 레이싱 트랙이 지금 이거 뭐야? 내가 여기 강 건너서 전철 타고 여기 강 건너오면 여기 어디 사는데 여기 전체가 레이싱 트랙이 돼버려 있네? 동네를 지우고 트랙을 그니까 <laughs> 우리 동네 없어졌어. 저지시티가 다 없어졌어. 이런 거, 이런 거, 요런 거, 저런 마트, 요런 것들이 많이 있어. 그래서 먹을 거 팔고 핫도그 팔고 1,000원짜리나 뭐 열쇠걸이나 파는 거 이런 데 많거든. 여기 이 자리에. 브루클린 브릿지네. 이게 브루클린 브릿지가 아닌가? 브루클린 브릿지 맞는 거 같은데 내려가 보면 알겠지. 맞는데 위에서, 아니 맞는 거 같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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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는데 여기 사람들이 걸어갈 수 있는 공간이 이거보다 크거든? 이 위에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게 돼야 되는데. 그리고 보면 이 밑에가 지금 덤보가 맞잖아. 이게 맞아. 아 맞다. 나 브루클린에도 방학 동안에 잠깐 살았었거든요. 코니아일랜드. 그러면 내가 여기 어디 살았어. 여기 어디. 지금 코니아일랜드랑, 근데 사실 맵상으로는 여기일 텐데, 내가 브루클린 와가지고 내가 그때 아반떼 XD, 미국에서는 엘란트라라고 부르는데 아반떼 XD 타고 처음으로 맨하탄에서 인턴 구해가지고 방학 동안에 브루클린에 나와서 싸니까 브루클린에 나와서 살았었는데, 거기서 한 일주일 정도 살고 나서 내 차 천장 완전 찌그러졌잖아. 흑인 애들이 막 그 차 위에 밟고 뛰어다녀가지고.
이렇게 예쁜 동네 아니에요. 조명, 그리고 이 가로등 이렇게 많지 않아. 여기 코니 아일랜드 주변에는 그나마 난데 브룩클린 전체적으로 이 가로등이 이렇게 밝은 가로등도 아닐 뿐더러 많지도 않아요. 어둑어둑해. 와, 잘 만들어놨다. 예쁘다. <gasps> 진짜 예쁘게 해놨네. 와, 이거 되게 예쁘다. Street Race Classic Challenge가 있네. 목적지를 이동.
Who doesn't want to race?
Parking Garage 이거 유명한 데인데, 유명하다기보다는 이거 한국도 그런 거 있잖아.
That's what you're going to get to do on a closed course ran up just for us. It's a dream race, so go enjoy.
한국도 그 좋아. 어? 차 긁힌 거. 오! 완전 회복됐어. 차 다시 이뻐졌다. 3위권에 진입. 자, 속도 줄여. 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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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2위 2위. 3위야 3위. 좋아. 이 상태 그대로 비켜. 가자. 엄청 긁히네. 따라오지마 따라오지마. 자, 여기 턴. 턴 아니네. 여기 턴이구나. 속도 줄여 속도 줄여 속도 줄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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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 부딪혔어. 안 부딪혔어. 좋아. 나이트로 꽉 찼는데 여기도 좀. 그렇지. 좋아, 달려 달려. 2등 2등. 그렇지. 일로와. 에런 일로와. 에런 에런 따라잡아주겠어. 비켜. 일로와. 쟤는 지름길로 안 갔으면 좋겠다. 내가 가면은 바로 1등인데. 아, 여기 자꾸 봐가지고 터지네.
좋아.
That's it. Show them what you got.
1등, 1등. 그렇지. 여기, 여기, 여기. 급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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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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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료! 우! 1위. 이야. 아니, 근데 아이템은 어떻게. Live reward. 어? 뭐야? 저 안에 아, 여기 이거 뚫고 들어가나? 템이 떨어진 거야. 아니, 승리해가지고 템 떨어진 거예요. 아니, 근데 여기, 아, 저기 떨어진 거야. 근데 어떻게 들어가? <laughs> 여기 뭐야? 여기 뭔데? 드리프트 어떻게 하는 건데? 오, 멋있다. 오, JFK 공항이야. 공항에서 이렇게 다니면 안 되는데.
A few moments later.
오, 야, 화면 2층까지 올라왔어. 오, 무슨 보트 타는 것도 아니고. 어이구, 경찰이다.
3, 2,
아니, 보트 타본 적도 없구만.
1.
비슷하겠지. 오, 제기요. 가자. 비슷하겠지. 오, 내가 빠르네. 잘하네. 바로 1등이죠. 재규어가 짱이네. <gasps> 야. R 컨트롤 누르고 있으면 보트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Trimming. 야, 독보적인 1등인데? 150. 미쳤다. 오. <gasps> 야, 저기 월드 트레이드 센터 보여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보이네. <gasps> 자유여신상 보이죠? 열. 우!
1등!
Congratulations.
테스트 드라이브를 다 해볼 수가 있네요. 나 당신을 테스트 드라이브 해보고 싶어. 뉴욕은 내가 가고 싶었던 롱아일랜드랑 내가 사는 동네를 다 트랙으로 만들어 버려가지고. 해안 리조트 여기 몬탁 여기 갈 수 있나 봅시다. 거기가 진짜 예뻐요. 여러분 그 뭐지? 영화 이터널선샤인 그거 보신 분들은 그거 배경이 전부 다 롱아일랜드거든. 이터널선샤인. 근데 그 부분에서 그 마지막에 눈 오는 곳에서 등대 있는 곳, 거기서 막 남의 집 무단히 침입해가지고 막 훔쳐먹고 애들이랑 막 눈에 누워가지고 놀고 그런 장면이 있었잖아. 그게 저기 몬탁이란 곳에서 찍은 거예요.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야, 몬탁을 표현을 저 등대에도 그렇고 이쁘게 해놨네. 야, 이 부분은 진짜 몬탁이네. 와, 예쁘다. 여기 놀러 오기 되게 좋아요. 진짜 이뻐요, 이 동네. 진짜 이터널선샤인 찍었던 그 동네거든. 예뻐, 예뻐. 어디까지 왔니? <gasps> 이쁘지? 잠깐만, 여기까지인데? 이거 2등대야, 2등대. 응, 저 끝까지 가야 된다. 예쁘지? 저 등대다. 여기 진짜 예뻐요. 진짜. 내가 이따가 나중에 저 등대, 저 등대. 그렇지, 이렇게 생겼어. 여기 들어가 보자. 어? 아니, 이렇게 생뚱맞진 않아요. 이렇게 생뚱맞진 않아. 그래도 구현해놓을 만큼은 해놨네. 여기 이제 절벽 같은 데도 이거 지금 약간 좀 비약이 좀 돼 있긴 한데, 차를 타고 내려가가지고 절벽 위쪽에 올라가가지고 바다 볼 수도 있고.
여기선 걸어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지금 어떻게든 차를 들고 들어가 봐야 되겠는데. 그렇지, 요렇게 요렇게. 여기서 이제 바다를 보는 게 진짜 예쁘거든. 근데 여기는 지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코네티컷이 <laughs> 진짜 엄청 가깝게 보이는데 이거 아니에요. 엄청 멀게 보여야 돼. 사실은 코네티컷이 이렇게 보이면 안 돼. 너무 가까워. 야, 몬탁입니다, 여러분. 몬탁에 왔어요. 여기 딱 이 동네 근처가 사람들이 엄청 부자들? 저렇게 젊은 사람들이 막 이렇게 이런 데 살고 있진 않아, 사실. 늙은, 그러니까 좀 은퇴하신 분들, 돈 많으신 분들이 이 동네에 이렇게 막 집 살고, 그리고 가끔씩 별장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쪽 주변에 햄튼이라고. 그러면은 연예인들이나 뭐 이런 애들이 여름마다 이쪽 동네로 막 놀러와. 그러니까 개인 바다 쪽에 개인 비치 갖고 있는 이런 별장 같은 데 와서 밤새 막 술 먹고 뭐 약 빨고. 오프로드 시험을 봅시다.
3, 2,
재밌겠다. 야, 얘는 얼마나 대단한 애길래 애들이 이렇게 차를 막 빌려주고 막. 오! 야! 미쳤어. 진짜 그냥 이건 오프로드가 아니라 이건 완전 그냥 로드가 아닌데? 오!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정말 이게 길이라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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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이거 무슨 카트인데 이렇게 세? 체크포인트 1.18마일. 여기 대체 어디야? 무슨 사막 같은 데 왔어. 다른 오픈로드 미션에서 벤츠 받는다고요? 그럼 해야지. 멀세리스를 받을 수 있다는 말이지? 가자! 왜 느려졌어? 어디로 가? 내 맘이야? 차 엄청 더러워졌어.
종료. 자, 달려보자. 오, 무서워. 이야, 씨. 대박. 아, 야, 에이, 이게 뭐야. 오프로드 어디로 가든 시간 안에 목적지만 가면 된다고? 자, 야, 이런 동네가 있어? 그 경쟁은 아니네, 이번 판이. 진흙 묻는 거 봐, 카메라에. 뭐야? 뭐 한 거지, 나? 차가 안 부서진 게 신기하네.
Not bad. You and me, we got some things to discuss about your future.
Welcome to a fabulous day of racing.
Come on, base camp, and your new car awaits.
<gasps> 9,000 비트코인. 나도 저렇게 차 하나씩 줬으면 좋겠다. 신규 종목 Rally Raid. Rally Raid. 무료 Rally Raid 탑승물 받기. 이거 주는 거야? 오, 무료 확인.